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 성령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아멘 하십니까? 자유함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점점 더 자유하십니까? 무엇으로부터 자유해지고 계십니까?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이라면, 정말 우리가 날마다 믿음을 가지고 걸어가는 사람이라면 점점 자유해져야 마땅하다고 말할 때 여러분과 저는 뭐로부터 자유해지는 것입니까? 이 자유의 본질을 모르면은 우리는 방종과 혼동하게 돼요. 그래서 초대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방종했습니다. 구원받았는데 뭐 이제 어떻게 살면 어때요? 마치 입학이 보장되면은 고삼 학생들이 수능 치고 나서 잘 치고 나면은 그냥 뭐 술집에 달려가고 뭐 그냥 피씨방에서 살고 그런 방종을 누리게 되듯이, 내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이제 나는 이제 뭐 하나님 앞에서 이제 가는 거는 보장된 코스다. 그래서 오히려 방탕으로 돌아갔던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쾌락주의자가 되고 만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자유함을 말합니까? 아니죠. 아니죠. 이 자유함은 이제는 죄책감, 정죄감, 죄로부터의 자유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죄에 묶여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책감에 시달릴 이유가 없다는 것이죠. 정죄감에 시달릴 이유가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죄로부터 자유해졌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죄로부터도 너무 묶여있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를 풀어주신, 나를 죄로부터 죄책감, 정죄감으로부터 풀어주신 그분 안에서 자유함이 있다면 다른 사람의 죄를 보고 그렇게 흥분하거나 다른 사람의 죄를 보고 그렇게 묶여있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넉넉한 자유함으로 허다한 허물을 덮어줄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생기는 것이죠. 여러분, 내 안에 자유와 그런 기쁨이 넘치는데 자녀들 덜덜 볶겠습니까? 제가 지난번에 한번 얘기했지만 그 한번 제가 들었던 간증, 나는 우리 자녀들에게 성적을 묻지 않았습니다. 한 번도 보지 않았습니다. 그게 본인 안에 온 자유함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을 성적표에 묶어두지 않은 것이죠. 내가 그런 자유함이 있는데 내 자녀들을 그렇게 묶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자칫 어린아이들을 잘못 키우면 방종하게 키워서는 안 되지만, 그러나 자유의 테두리를 점점 넓혀가면서 그 아이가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유함이 있다는 것을 부모의 신앙을 통해서 경험해야 이 교회가 되지, 안 그러면은 어느 날 튀어나가 버리면 그냥 되돌이킬 수 없는 아이가 되고 마는 것이죠. 저는 우리 안에서의 그 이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자유함이 아이들에게는 그런 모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우리 부모님이 신앙 안에서 저렇게 자유함이 있거나.
자, 그런 죄책감으로부터의 자유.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므로 해서, 언약이 주시는 소망을 붙들므로 해서 내 개인적인 욕망, 야망으로부터의 자유를 느끼게 됩니다. 이게 중요한 자유예요. 그전에 내 꿈이 이루어지는 게 중요했는데 하나님의 꿈을 떡 붙들고 보니까 이 내 잔잔한 꿈, 이 자잘자잘한 꿈, 이걸 붙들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내 갈망과 욕망으로부터 풀려나는 자유함, 이게 여러분 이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있는 자유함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내 걸 추구하지 않는 거예요. 내 걸 추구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의 이 놀라운 소망을 붙들었기 때문에, 그분이 나를 통해서 이루실 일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 사역, 그 의미가 너무 커졌기 때문에 내게 작아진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가 점점 커지고 내가 작아지는 이유예요. 그분이 내게 주신 소망과 이 소명과 책임이 너무 크기 때문에 내 거 이걸 안 돌아보게 되는 거예요. 그게 진정한 자유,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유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소망 안에서의 자유를 누리면서 여러분 안에 가지고 있는 갈망으로부터 자유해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뭐, 뭐 좀 되고 안 되고, 이게 뭐 우리 아이가 좀 더 잘 되고 안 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저 아이가 언약의 아이가 되었나? 하나님을 아는 아이가 돼. 하나님이 붙들려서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 아이가 되나? 그게 중요하면 그 아이가 뭐 학교를 좀 어딜 가나, 뭐 성적이 좀 어딜, 어떻게 하나, 이게 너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기준이 확 달라지기 때문에 이 자유함을 우리가 누리지 못하면 뭐 세상 사람들이 뭐 때문에 우리한테 도전을 받겠어요? 왜 교회에 관심을 갖겠습니까? 뭐 때문에 성경을 읽겠어요? 왜 예수님을 꼭 알아야 됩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자신이 왜 예수인가에 대한 답이 없다면, 왜 구원인가에 대한 답이 없다면, 왜 우리가 성령이어야 하는가에 대한 답이 없다면 왜 도전을 받겠어요? 누가 우리한테 도전을 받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신앙, 본질적인 신앙의 능력이 다른 사람한테 궁금증을 불러일으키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자유함이 주는 능력 아닙니까? 세상은 자기 욕망을 추구하는 자유를 자꾸 해요. 그래서 자꾸 방탕해지는 것이죠. 죄 가운데로 달려가는 자유. 요새 이 뭡니까? 이 뉴스만 보면 전부 미투예요. 요새 또 보면. 근데 하여튼 뭐 한번 다 드러나긴 드러나야겠지만 저는 이게 드러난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까발린다고 해결되지 않아요. 본질적으로 이 자유함을 누리지 못하면 이 자유함의 대체물로 그런 것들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 근본적인 자유함이 없기 때문에 어떤 형태로든 죄는 삐죽삐죽 삐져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게 이 시대가 음란의 시대이기 때문에 계속 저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것이죠. 이거 여러분 뭐 너댓 살 된 애부터 팔십 먹은 노인까지 포르노를 보고 앉았는데 그런 짓이 안 나겠어요? 이 사회가 지금 지극히 음란한 사회가 되는데 우리가 그 문제에 대해서 외면하고 있다가 지금 어느 순간 터지고 지금 있는 것이죠. 문제는 뭡니까? 음란이라는 죄는 어디서 비롯된 거예요? 이 자유함이 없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죠. 목마르기 때문에. 사랑은 얻고 싶은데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뭐가 사랑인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 사랑하면은 성적이 되지 않아요. 사랑하면은 탐욕스럽지 않습니다. 사랑하면은 남을 핍박하거나 박해하지 않아요. 왜 성경이 답이고 왜 예수가 답입니까? 그분 안 만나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분 없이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다 해결된 채 하고 살아갈 뿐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주님 안에서 온전한 답을 얻게 되기를 바라고 누리게 되기를 바라고 증거하게 되기를 바랍니다.